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시행 이천이십육 학년도 사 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삼 루트 이인 원 O가 있고요. 원 O의 외부 점 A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이 엘엠이 있고요. 거기에 각각 접점을 B, C라 하고요. 다시 이 접선에서 수직으로 그은 점이 원과 만난 점을 P, 다시 P에서 외부의 점과 만나는 직선을 그었는데 그걸 Q라 할 때, 어, 에이비의 길이를 줬, 줬고요. 십이. 그 다음에 각 비피큐 알파라고 할게요. 큐피씨가 우리가 베타라고 했고요. 이게 삼 대 일이라는 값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세 가지 조건을 줬네요. 대삼각형 비큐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삼각형 비큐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넓이를 구하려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어, 요 자체에 직각은 없는 것 같아서 사인 법칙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의 일 양변 알고 그 사이값 뭐 C라 하면 이렇게 이분의 일 사인 됐다. 요 공식을 구해야 되겠는데요. 일단 어, 길이를 구해야 될 텐데 지금 이 비피큐에 보니까 비피큐의 외접원이 지금 원이 이렇게 있는 거 알 수 있고, 거기 반지름 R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라지 R이라 하면 삼 루트 이로 주어졌으니까, 그리고 여기 사인각의 비율이 주어졌는데, 이, 이 알파 각에 해당하는 요 삼각형의 외접원도 외접원이 공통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베타에 해당하는 것도 외접원이고요. 삼각형. 그 다음에 사인 알파와 사인 베타의 비율이 주어져 있으니까, 아, 요 사인 알파와 요 선분의 길이의 비, 사인 베타와 요 선분의 길이의 비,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두 길이를 일단 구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사이각을 구할 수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알파분의 비큐는 이 알이 되는데 R이 삼 루트 이가 되겠죠. 사인 베타분의 큐씨가 이 곱하기 삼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비큐는 사인 알파 곱하기 육 루트 이가 되고요. 큐씨도 사인 베타 곱하기 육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사인 알파나 베타의 값을 구하면은 이제 비큐나 큐씨의 값을 구할 수 있을 텐데요. 사인 알파를 보니까 이 지금 원의 접점에서 수직으로 그었으면 이게 중심을 지나게 되겠고요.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으로 접선을 그으면 거기에서 중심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그으면 중심을 지나게 되겠고 직각삼각형이 되겠고, 그다음 반지름이 주어졌으니까 지름은 육 루트 이가 되겠고, 이 전체 삼각형, 큰 삼각형에서 보면 알파 각의 비율이 어느 정도 나오겠습니다. 사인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 굳이 뭐 빗변 길이까지 구할 필요는 없고요. 탄젠트 알파의 비율을 구해보면 육 루트 이분의 십이가 되겠고, 뭐 루트 이분의 이가 되겠고, 탄젠트 알파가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파 값을 육이라 했을 때 일이라고 하면 이게 루트 이니까 이게 루트 삼이 되겠고, 사인 알파는 그럼 어떻게 되나요? 루트 삼분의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제 비큐의 값이 나오겠죠. 비큐는 사인 알파가 루트 삼분의 루트 이 곱하기 육 루트 이니까 유리화하면 삼분의 루트 이, 육 루트 이, 루트 삼이 돼서 사 루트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사 루트 삼.
그 다음에 얘의 삼 대 일이니까 얘 길이의 비율이 삼분의 일이 될 테니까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요 사이각만 구하면 되는데 이 사이각을 구하려고 하니까 지금 원 주위에 있으니까 일단 원주각으로 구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여기에 해당하는 호가 지금 요거인데 요거랑 지금 요게 원주각, 요 지름의 원주각을 따지면 여기는 여기까지는 구십 도인데 요 부분 남아있는 부분이 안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구십 도이고 지름의 원주각이니까 여기는 지름의 원주각이 아니고 여기 플러스 R 여기 조금 더 남아 있으니까 요건 안 되고, 그러니까 요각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럼 이럴 때는 다른 각을 어, 찾아봐야 됩니다. 다른 각을 찾을 수 있을까? 그러면 이제 지금 요 삼각형에서 요 우리가 구하려는 요각 요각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게 알파 베타랑 어쨌든 연관을 시켜야 되는데 요 호를 보면 아, 여기까지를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오, 여기까지를 보면 알파가 이게 원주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원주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 분홍색으로 표, 점 표시한 부분이 알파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다 알 수 있으니까 여기가 사 루트 삼, 삼분의 사 루트 삼이니까 여기에 x라고 표시하고 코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어, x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 루트 삼의 제곱, 어, 요각을 대신하니까 사 루트 삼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 곱하기 이 곱하기 x 곱하기 삼분의 사 루트 삼의 코사인, 코사인 각으로 가야 되겠죠. 코사인 값이 요 비율에 의하면 루트 삼분의 일. 요렇게 요식을 풀면 이제 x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하면 사십팔이 되나요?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구분의 십육에 삼 마이너스 이에 곱하기 x에 루트 삼이 여기 약분되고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사십팔은 x의 제곱 플러스 여기가 약분되고 삼이 되니까 삼분의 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팔엑스가 되네요. 음. 양변에 삼을 곱하면 백사십사가 되네요. 백사십사는 삼엑스제곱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팔엑스가 되네요. 삼엑스제곱 마이너스 팔엑스 백사십사가 넘어오면 백사십사에서 십육을 빼면 팔이 되겠고 백이십팔이 되나요? 마이너스 백이십팔은 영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x값을 구해야 되는데 숫자가 좀 크긴 크네요. 어, 음, 요게 삼 곱하기 사십 안 되고 사 곱하기 삼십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사 곱하기 십육 곱하기 이가 되겠네요. 십육 곱하기 팔.
삼 엑스, X, 십육, 팔, 이십사하고 십육 이렇게 하면 나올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가 이쪽에 붙어야 되겠네요. 삼 엑스 플러스 십육, X 마이너스 팔은 영이 돼서 X는 팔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가 팔. 그래서 S를 이제 구할 수 있겠죠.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게 삼분의 사 루트 삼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여기가 알파랑 같은 거죠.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사 루트 삼 곱하기 팔 곱하기 아까 사인 알파가 얼마였죠? <clears throat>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됐었나요? 그럼 약분을 하면 이렇게 루트 삼이 약분되고 사하고 이가 약분되고요. 그러면 삼분의 십육에 루트 이가 됩니까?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십사 번의 답은 삼분의 십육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같이 여전히 물어보는 건데요. 이 과정에서 어, 외접원을 이용할 줄 알아야 되겠고요. 외접원이 공- 전부 공통되니까 이 알파와 베타가 비록 다른 삼각형이지만 어차피 외접원이 동일하니까 외접원의 비율을 구할 수 있겠다. 외접원 비율 이용 가능. 그다음에 우리가 어떤 어떤 각의 삼각비를 구할 때 사인, 코사인에 한정되지 말고 탄젠트를 구하더라도 이 삼각형의 원리를 이용하면 예각이라는 가정이 있을 때는 모든 비율을 다 활용할 수 있겠다. 이게 두 번째 교훈이 되겠고, 그다음에 어떤 넓이를 구할 때 중간 사이값을 못 구할 때 어, 주어진 그림상에서 같은 각 혹은 대응각을 찾아서 그 비율을 이용하면 되는데 주로 직각삼각형에 그 비율이 나오겠죠. 근데 주로 외접원 이런 문제에서는 항상 원주각을 생각해서 어떤 원주각은 항상 같더라. 요거를 많이 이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서는 또 다른 방식으로도 이제 비큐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같이 알아두면 좋겠는데요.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여기가 십이고 지금 육 루트 이죠. 그러면 요- 여기가 직각일 때는 여기, 여기 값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를 어, y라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 삼각형이 직각이기 때문에 얘 곱하기 얘 이분의 일 하면 넓이가 되듯이 얘 곱하기 얘하고 넓이가 같다는 식을 이용하면 우리가 이 비씨, 비큐의 길이를 다이렉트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특징을 이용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원주각, 직각삼각형의 원리, 외접원의 비율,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이 지금 쓰- 푸는 방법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고요. 또 어, 중요한 성질 나온 김에 다시 정리해 보면 원 밖의 한 점에서 외접원에서 수- 수선의 발을 그으면 걔는 중심을 지난다. 반대로 중심에서 원 밖의 한 점의 접선을 그으면 직각이다. 그 다음에 이렇게 원 밖의 한 점에서 중심을 그으면 이렇게 그으면 이 삼각형 두 개는 합동이다. 그리고 여기 현을, 현을 이등분한다. 요 성질도 같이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